이건 뭐예요?
요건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아, 그러면 좀 이따 해주세요.
<laughs> 예.
네, 서프라이즈? 아, 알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저는 여기 조종면 신하리 드림팰리스 현장 분양을 맡고 있는 김홍찬 팀장이라고 합니다.
총 몇 동 분양을 하시는 거예요?
저희 16동 분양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1동부터 시작해서 2동, 3동, 4동 해서 일단 8동은 지금 완성이 돼 있어요. 이쪽으로. 뒷동은 3층 집, 앞동은 2층 집입니다. 분양가는 이쪽 라인 같은 경우는 4억 중반대, 예, 뒤쪽은 후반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차는 어디로 해야 돼요?
주차 같은 경우는 앞동 같은 경우는 세대 앞으로 2대씩, 예, 그리고 뒷동 같은 경우는 개별 주차장이 이렇게 2대 이상씩 될 수 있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야외 주차인가요?
예, 야외 주차장입니다.
아, 평형대가 어떻게 되죠?
평형대가 지금 앞에 라인은 다 44평이고요.
예.
예, 뒷동은 48평, 49평입니다.
예.
마당은 이제 대지가 115평부터 160평까지 세대별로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정확한 내용은 전화로 이제 문의를 하는 걸로.
예. 네, 맞습니다. 예, 전화 주시면 제가 동별로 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를 좀 보여주세요.
네, 들어가서 한번 보시죠. 예.
내부는 다들 비슷비슷하게 생각을 하면 되나요?
지금 보여지는 구조가 제일 많은 구조고요. 제일 깔끔하게 잘 나온 구조입니다. 예, 이 구조가 제일 많고 다른 구조도 있습니다. 예, 그건 현장에 오시면 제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 볼 곳은 2층.
예, 2층 집이고요. 제일 작은 평형 44평형이고요. 대지는 100에서 130평까지 있는, 예, 그런 구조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서 계신 곳이 테라스인가요?
네, 여기는 이제 현관 앞에 있는 뭐 테라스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보시다시피 돌로 다 만들어 놨습니다. 돌로 돼 있고, 이 테라스 옆으로 현관도 있지만 옆으로 이제 주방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다용도실로 들어갈 수 있는 문도 연결되어 있어서 마트 갔다 오시면은 여기서 문을 열고, 예, 바로 주방으로 짐을 넣으시면 됩니다. 이런 꼼꼼한 부분까지 다, 예, 제가 신경 써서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쪽으로 제 테라스 지나서 마당으로 한번 가서 보시죠.
네.
자, 이쪽 뒤쪽으로 가시다 보면은 건물 옆으로 제 또 개별 창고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예, 작은 창고 하나 있으니까 이것도 이제 사용하시면 되고요.
아, 여긴 창고예요? 오, 뭐 골프채나 이런 거 넣으면 되겠네요?
예, 그런 것도 그렇고, 혹시 뭐 텃밭, 여기가 텃밭이거든요. 이렇게 길게 쭉 텃밭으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예, 텃밭을 사용하실 경우에는 이제 그런 농기구 같은 것들, 예, 흙이 묻어 있으니까 실내에 들고 들어가기 힘드니까 이건 외부 창고에 보관하시면 되고요.
네. 예.
여기는 저희가 이제 세별로 텃밭이 조금씩 있어요. 이렇게.
아하.
예.
예, 세대별로 텃밭 공간을 쫙 마련해 놨고요.
아, 여기도 텃밭이고요.
예, 전부 다 텃밭입니다. 이렇게. 자, 이쪽이 저희 단지 앞마당이고요. 크지도 그리고 작지도 않을 정도, 딱 적당한 크기로 관리하기 쉬운 정도로 제가 만들어 놨고요. 특히 여기 또 좋은 점은 이쪽이 데크가 이제 돌로 다 돼 있어요. 예, 나무 데크로 하시면은 관리가 힘들잖아요. 매년 관리해 줘야 되고 청소도 힘들고 한데 여기는 영구적으로 사용하시면 되는 그런 돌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오, 앞마당에 수도가도 있네요.
그럼요. 예.
전원생활의 필수품.
그럼요. <laughs> 여기서 이제 뭐 튜브 깔아놓고 수영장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은 저희가 또 평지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망이 이렇게 좋게 잘 나와요. 오실 때 저희 오르막으로 안 오셨잖아요. 평지로 오셨잖아요.
그렇죠, 이제.
예, 근데도 전망이 이렇게 뻥 뚫리게 나와 있는 게 장점입니다. 예, 이렇게 뒷마당으로 뽑는 이유는 요즘 이제 개인 프라이버시 때문에 우리 가족들이 마당에 생활하는 거를 이제 다른 사람한테 노출 안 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아까 좁다고 하셨는데 이 정도면은 뭐 반려견 한 10마리 풀어놔도 될 것 같은데.
네. 아, 그럼요. 충분하죠. <laughs> 네.
팀장님, 그러면은 이 뒷마당이 넓다, 이걸 한번 보여줘야 되니까 한번 저기까지 뛰어갔다 오실 수 있으세요?
네. 예. 아, 그거 <laughs> 저까지요?
예.
예. 제가 <laughs> 내 마당이 얼마나 넓은지 한번 제가 저까지 뛰어갔다 오겠습니다. 네. 제가 이만큼 한참 뛰어도, <laughs> 예, 이 정도 시간이 걸릴 정도로, 예, 마당이 꽤 넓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처음 뛰어보네요, 마당에서. <laughs> 자, 그리고 마당 앞으로는 저희가 데크 돌로 팽팽하게 잘 깔아놨는데요. 바베큐 파티 하실 때 요 주방, 요쪽이 주방이거든요. 예, 주방에서 바로 나와서, 예, 이렇게 바베큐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아,
넓게. 예, 온 가족이 모여서 고기 굽고 뭐 야외에서 식사를 하셔도 괜찮을 만큼 충분히 넓은 공간입니다. 이제 밖에 다 보셨으면 안쪽으로 들어서 안에 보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현관문도 굉장히 고급지다고 해야 되나요? 이게
네, 일반적으로 저희 쓰는 것보다 좀 두껍기도 두껍고 엄청 튼튼한 그런 문을 사용했고요. 보시면 벽도 이제 스타코 플렉스, 예, 스타코 플렉스라고 스타코의 단점을 보완해서 이게 접어도 갈라짐이나 뭐 구겨짐, 깨짐이 없는 그런 자재를 사용했고요. 옆에는 현무암으로, 예, 저희가 또 모양을 내놨습니다. 자, 위에 포치 같은 경우는 이제 현관에서 비 안 맞을 수 있게 저희까지 다 뽑아놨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시죠. <laughs>
네.
자, 현관 들어오시면은 입구부터 이렇게 일괄소등 장치가 있어요. 이걸로 이제 나오실 때 전등 다 끄고 나오시면 되고요.
아, 그거를 누르면 모든, 아하.
그쵸, 한 번에 다 꺼져요. 예, 그리고 신발장은 보시다시피 4칸.
네 칸으로 돼 있고, 밑에 이제 저희가 신발 간편하게 벗어 던져 놓을 수 있는, 예, 공간도, 예, 만들어져 있고요. 예, 타일도 이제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서 미끄러지지 않는 그런 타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나갈 때 뭔가 옷매무새를 가다듬을 수 있는.
그렇죠? 예, 거울을 이렇게 만들어서 내가 옷을 제대로 입었는지, 예, 확인할 수 있게 거울도 다 만들어 놨고요. 저희가 지금 세대별로 CCTV가 4대씩 달려 있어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달려 있는 거예요?
예, 기본적으로 달려 있는 거고, 예, 뭐 핸드폰으로 시청도 가능하시고 방으로 옮겨 놓으셔도 되고.
그러면 따로 비용이 발생을 하는 게 아니에요?
비용은 발생하는데, 예, 이게 KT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예, 근데 저희가 최저가로 맞춰놨기 때문에 부담되시는 비용은 아니에요.
예. 아, 그러시군요. 예.
평소에 쓰시는 인터넷 비용과 별 차이가 안 나요. 다 합쳐도. 예.
네네.
그리고 중문도 괜찮죠. 예, 아쿠아 글라스로 해서 중간에 이제 불투명으로 좀 해놨고요.
이런 거를 삼연동 슬라이드라고 부르나요?
네, 맞습니다. 부드럽게 잘 열리게.
네.
예, 중문 통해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바로 앞에 방이 있어요. 예, 게스트룸이나 아니면 두 분 사실 때는 안방으로 쓰셔도, 예, 충분한 공간이고요. 자, 들어오시면은 저희가 방마다 에어컨이 다 설치되어 있어요. 시스템으로 LG 걸로.
아, 시스템 에어컨이 있네요.
네네, 방마다 다 있고요. 거실에도 있고. 예, 예. 자, 쭉 들어오셔가지고 왼쪽을 보시면은 저희가 또 옷장이 필요 없게 드레스룸을 따로 마련을 해놨어요. 예.
여기가 안방인가요?
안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위에 또 큰 방 또 한 개 따로 있고요.
안방이 너무 커서 그래요.
아, 네.
<laughs>
그리고 욕실마다 저렇게 환기창 다 달려 있고요.
욕실이 총 3개인가요?
네, 욕실 3개고요. 자, 그리고 옆에 이 공간은 무슨 공간이냐? 예, 화장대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그 화장대가 필요 없다 하시면은 뭐 요즘 많이 쓰는 스타일러 같은 거, 예, 넣으셔가지고 쓸 수 있게 공간을 좀 넉넉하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팀장님 혹시 키가 어떻게 되시죠?
81요.
81이요?
예, 예.
아니, 그런데도 지금 층고가, 예, 층고가 어떻게 돼요?
그렇죠. 높죠. 예. 층고가 2m 80입니다.
와, 3m네요.
네네.
굉장히 높아요. 예.
어마어마하죠. <laughs> 자, 그리고 나가시기 전에 방 입구에 보시면은 각 방, 예, 온도 조절기가 있어가지고 다 개별로 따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필요하신 방만 이제 보일러 켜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난방은 어떤 식으로 하는 거죠?
LPG 가스 보일러고요. 그리고 뭐 다른 거 설명드리자면 수도는 상하수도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정화조 없이 오폐수는 직관으로 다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자, 이제 복도를 지나서 나오시면은, 자, 거실입니다.
잠시만요.
예.
거실로 가기 전에 이건 뭐예요?
예. 요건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laughs> 예, 예, 예.
아, 그럼 좀 이따 해주세요. 네, 서프라이즈? 아, 알겠습니다. 예. 거실.
예, 거실 나오시면은 뭐 저희 강마루 바닥에 뭐 똑같은 거실이고요. 샤시는 저희 LG로 다 돼 있어요. 거실에서 보셔도 전망은 끝내주게 잘 나와요. 그리고 뭐 저희 자재도 나쁜 자재 쓴 게 아니라 보통 이제 싼 자재를 많이 쓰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저희는 그래도 다 상급 자재로 이 타일 같은 것도 다 스페인 수입산이고요. 좀 이따 예.
아, 저쪽 타일은 다 스페인 수입산이에요?
싱크대 같은 경우도 뭐 한샘에서 쓰는 가장 최상위 등급의 싱크대 자재도 똑같이 썼고요.
거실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을.
네, 맞습니다. 필수죠, 요즘에는. 예.
등도 이쁜데요?
<laughs> 등은 저희가 하나하나 다 따로따로 다 산 거예요.
스페인인가요?
그 시공사에서 뭐 몰아서 주는 그런 사급 자재가 아니라 저희가 하나하나 골라가지고. 예. 자, 그리고 이제 거실에서 손님이 왔을 때 벨을 누르시면은 현관을 볼 수 있는 카메라까지 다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서 통화하시고 확인하시고, 그리고 못 믿어오시다 그럼 아까 CCTV 보시고, 예, 문 열어주시면 됩니다. 보일러랑 여기 거실도 마찬가지로 별도로 이렇게 거실만 따로 사용할 수 있게 온도 조절기 따로 있고요. 여기서 뭐 밖에 외등이라든지 거실 등까지 한 번에 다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네.
예, 옆에 보시면은 저기 팬트리 룸이 있어요. 예, 보시다시피 이런 음식이라든지, 예, 이런 것들 보관하기 쉽게 또 많이 보관할 수 있게 팬트리 룸 따로 만들어 놨어요.
아하. 네. 집에 갈 때 열라면 하나 가져가면 안 됩니까?
아, 예, 저희 그 카드 단말기가 없어가지고 현금밖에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이제 주방과 다이닝 룸. 네네. 예, 또 좋은 점이 저 전주택이면 또 이런 식사만 할 수 있는 별도의 공간이 되게 로망이잖아요.
그렇죠.
예, 이렇게 아늑하게 저희 6인용 식탁 넣을 수 있는 이 정도 크기의, 예, 다이닝 룸이 있고요. 이 다이닝 룸 옆으로 바로 창문으로 나가시면은 바로 이제 넓은 돌로 된 데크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베큐 파티 바로 하실 수 있게 딱 준비되어 있고요. 이게 주방이랑 동선이 가까워야지 준비한 사람이 편하거든요.
네. 아니, 이거 등도 되게 이뻐요.
예, 맞습니다. 이것도 제가 따로 다 별도로 주문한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창도 있네요?
예, 남향집이다 보니까 거실 향이 남향이거든요.
네.
예, 동쪽에서부터 남쪽까지 하루 종일 해가 들어올 수 있게 창을 옆으로 다 뚫어놨어요. 예, 주방 같은 경우도 최고급 자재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콘센트 꽂을 수 있는 자리도 다 마련되어 있고요. 예, 싱크볼, 그다음에 환기창.
네.
예, 환기창도 이제 널찍하게, 예, 작은 환기창이 아니라 큰 환기창으로 다 마련해 놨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 실내에는 저희가 인덕션을 넣어놨어요.
네.
예, 가스레인지는 또 여자분들 요리하시는데 건강에 안 좋기 때문에 실내에는 인덕션 넣어놓고, 네, 3구짜리예요.
3구짜리인가요?
후드도 이제 한샘 거로 이제 다 넣어놨습니다. 상판부터 해서 이건 다 정식 한샘이고요.
네.
이건 한샘에서 쓰는 최고급 자재랑 동일한 자재로 저희가 다 맞춰놓은 거고요. 자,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수납 공간 제 위에까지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 있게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주부를 위한 공간.
그렇죠? 예.
그리고 이 뒤쪽도 굉장히 넓어요.
네. 예, 뭐 냉장고 넣으셔도 김치 냉장고 이런 거 넣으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이 다용도실 나가는 문이 있는데요.
네.
이게 뭐 아시겠지만 스윙 도어라고 밀어도 되고 당겨도 되고, 예, 우리가 뭐 주방에서 일하다 보면 손이 없을 때 그냥 밀고 들어가시면 돼요. 이렇게.
좋죠. <laughs> 예, 들어오셔서 보시면은 여기 또 보조 주방이 있어요. 예, 전원주택이다 보니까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이 많이 놀러 오시잖아요.
어,
예, 그럴 때 뭐 설거지거리 많을 때, 요리할 게 많을 때 있으실 수 있게 이렇게 보조 주방이 있고, 여기는 또 가스레인지예요.
예.
센 화력이 필요한 음식들 하실 때는 여기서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예, 네, 그렇죠.
그렇죠. 삼계탕 이런 거 끓일 때.
냄새나는 요리라든지 이런 거, 예, 바로 하실 수 있게 따로 마련해 뒀고요.
예.
여기 세탁기라든지 뭐 건조기 놔두시면 되고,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뒤쪽으로 나가시면은 바로 밖으로 나가는 문이거든요.
어,
여기서 바로 마트에서 장 보고 들고 들어오시면 돼요. 이쪽 주방으로. 그리고 2층 가시기 전에 저희 화장실 한번 보고 가실게요. 화장실 보시다시피 앞뒤로 공간이 되게 넓어요. 이렇게.
화장실 굉장히 넓은데요?
네네. 샤워 공간도 물 하나도 안 튀게 샤워할 수 있게 저희가 넓은 공간으로 이렇게 마련해 놨고요.
어,
물론 환기창이 있어가지고, 예, 습기 차거나 곰팡이 필 일도 없고, 예. 자, 세면대 선반 그리고 보조 선반까지. 예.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게 없으면 되게 불편해요.
맞아요.
예, 세면대 선반이랑 보조 선반 그리고 뭐 이런 수납장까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예, 겨울에도 좀 따뜻할 수 있게 바닥에도 보일러가 시공되어 있으니까 겨울에도 따뜻하게 샤워하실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이쪽으로 오시면은 또 중문이 하나 더 있잖아요.
네.
현관 중문은 이쪽에 있고, 요거는 또 2층 올라가는 중문이에요.
아하.
여기에 왜 있느냐? 2층을 사용하지 않으실 때 단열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따로 만들어 놨어요.
아, 그런 섬세한 배려까지.
예, 예, 맞습니다. 저희 뭐 두 분 사시든지 하시면은 2층 쓸 일이 별로 없을 때는 에어컨이라든지 보일러 다 끄시고 1층만 사용하셔도, 예, 에너지 절약을 하실 수 있게, 예, 그렇게 설계해 놓은 거고요. 문이 두 개가 있는데 이쪽으로 문을 여시면은 저희 이쪽 창고, 계단 밑을 이제 창고로 저희가 만들었어요. 예, 창고로 이제 사용하실 수 있게.
아,
예.
아하.
자, 이쪽 문을 열면 창고고 반대쪽 문을 열면 이제 2층 계단이 나옵니다. 올라가시죠.
네.
<laughs>
야, 여기는 층고가 어마어마한데요?
네, 그렇죠.
저거 어떻게 닦아요?
사다리 선물해 드릴게요. 입주하시면.
<laughs> 아, 저희 구독자와의 약속입니까?
<laughs> 그럼요.
어,
<laughs> 자, 올라오시면 바로 저희 테라스가 딱 보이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평지에 이런 전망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진짜. 그리고 보시는 저쪽에 건물들 많은 데가 현리인데 여기서 1.6km 떨어져 있어요.
네.
저기 맛집이라든지 다 프랜차이즈점이 다 입점해 있기 때문에 전원주택인데도 불구하고 배달 음식이 와요. 여기까지.
아, 그래요?
예, 예.
그럼 여기서 읍내라고 해야 되나요?
엄청난 장점이죠. 예.
읍내는 현리?
예, 현리까지 3분이면 갑니다. 1.6km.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이제 여기 작은 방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네.
창이 남향으로 나 있고요.
전망도 좋죠. 예. 제가 작은 방이라고 했지만 아까 1층 방만큼 크잖아요. 그죠? 예.
네, 여기 작은 방이 아닌데요.
네네.
1인용 침대 하나 놓고도 아주 넉넉하게 책상도 놓을 수 있고, 여기도 층고가 3m인가요?
그렇죠. 예, 예. 예, 여기도 똑같아요. 1층이랑. 예, 2.8m 딱 나옵니다. 이제 복도 쪽으로 나오시면은 다음 방으로 가시는 길목에 또 화장실이 하나 있어요. 2층 같은 경우는 방 2개, 욕실 하나로 되어 있는데 또 2층 욕실이 또 끝내줍니다. 여기 또 욕조가 있습니다.
아, 여기 욕조까지.
네. 욕조가 있어가지고 뭐 반신욕이라든지 목욕할 일 있으면 2층 오셔서 하셔도 되고요.
아니, 보통 욕조가 작은 욕조는 성인 한 명이 들어가면 좀 불편하거든요.
네. 네네.
근데 키가 181이라고 하셨잖아요.
설마 제가 들어가야 되나요?
네. 네, 한번 보여주셔야죠, 언니.
<laughs> 자, 한번 들어가 볼게요. <laughs> 자, 제가 들어갔을 때 다리 쫙 뻗어도 넉넉하게 딱 누울 수 있는, 예, 예, 이런 정도 크기의 욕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굉장히 넉넉하네요.
<laughs> 예, 예.
그리고 곰팡이 쓸지 않게 이렇게 창도 있고.
네, 맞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제 높은, 예, 세면대 선반이 따로 있고요. 예, 가운데 선반도 따로 있고 수납장까지, 예, 다 갖춰져 있습니다. 자, 화장실은 이 정도 보시고, 예, 이쪽으로 오시면은 저희가 복도가 꽤 넓어요, 여기가.
네.
예, 꽤 넓게 뽑아서 이제 콘센트를 저희가 다 설치해 놨어요. 이쪽에 양쪽으로 장식장이라든지 아니면 간단한 냉장고 같은 거라도 두고 사용할 수 있게.
그리고 위쪽에 창도 있네요.
예. 네. 그러니까 하루 종일 햇빛이 많이 들어와서 제가 한 게 입주 전에 제가 또 주의 당부를 드리자면 커튼 없으면 살 수가 없는 집이에요. 햇빛이 너무 많이 들어와서. 예. 자, 이제 마지막 방 보여드릴게요.
사다리 말고 커튼을 선물해 주시는 거는
커튼이요. <laughs> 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laughs> 여기가 이제 좀 그나마 좀 큰 방인데요. 예, 예.
와, 여기 엄청 크네요.
이 방이 좋은 점이 이제 들어와서 보시면 느끼시겠지만 되게 아늑함이 느껴지는 방이에요. 제가 계속 상주를 하면서 있어 보니까 이 방이 진짜 아늑하더라고요. 아침, 점심, 저녁으로 햇빛이 다 들어와요. 이 방은. 예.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까지.
네, 에어컨 다 설치되어 있고요.
예. 화재 경보기도.
네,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 방마다 있는 거죠?
<laughs> 예, 마찬가지로 또 온도 조절기까지, 예, 완벽하게 다 설치해 놨습니다.
네. 그런데 이게 44평이잖아요.
네네.
44평을 겨울에 난방을 하려면은 한 달에 얼마 정도 연료비가 나올까요?
네네. 제 생각에 아파트보다는 조금 더 나올 거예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아래층, 위층, 옆집에서 같이 보일러를 떼주기 때문에 조금 보온 효과가 있는데 이건 단독으로 떼기 때문에 그런 거 조금 감안하셔야 되고요. 한 20% 정도 좀 더 나오지 않을까, 예, 예상됩니다.
냉방비도 그렇겠죠?
그렇죠. 네. 근데 그 사람마다 이제 쓰기 나름이니까요. 제가 있어 보니까 냉방비는 그렇게 안 나오더라고요. 예. 그리고 보일러 비용도, 예, 가스 비용도 제가 혼자 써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뭐 10만 원 안쪽으로 나오니까, 예, 크게 뭐 부담되는 건 없더라고요. 예.
그럼 밖으로 한번 나가서.
네네. 테라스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이야, 나와보시죠. 이 보시다시피 양 사방이 다 산이에요.
어우.
예, 여기 있으면은 신선한 공기가, 산에서 신선한 공기가 막 내려오는 게 느껴져요.
여기는 논이에요?
네, 논밭이고 절대 농지라서 당분간은 뭐 건물이 들어온다든지 이럴 일은 없고요.
그리고 여기서 바로 밑을 내려다 봤을 때는
그렇죠. 아이들이 뛰놀다든지, 예, 그런 마당이 한눈에 보이고요.
네.
테라스도 생각보다 엄청 보시기보다 엄청 넓어요, 이게.
그쵸.
지금 화면으로 나오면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마당만큼 넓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도 뭔가 어닝을 하나 달아서 커피를 마시거나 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그럼요. 예, 좋죠. 어닝이 필요하신 분들 말씀해 주시면은 저희가
네. 옵션으로?
최저가로 <laughs> 예, 예. 이쪽에도 이제 여분의 공간, 예, 있는데 여기 계약하신 분들이 튜브를 놓고 수영장으로 사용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아하.
2층에 강아지들을 뛰어놀아도 안전할 수 있게 높이도 높이 올렸고요. 예, 이것도 저희 한 150 이상 올 수 있게, 예, 해놨기 때문에, 네, 그렇죠.
안전상으로 염려가 없다.
그리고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망도 잘 나오고요.
몇 세대가 분양이 되었죠?
지금 두 세대 분양됐고요. 최근에 이제 저희가 분양가 인하를 하면서 이제 분양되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디로 연락을 해야 됩니까?
요 밑에 저희 전화번호 나가나요? 이쪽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laughs> 그리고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거기도 링크가 있을 거예요.
<laughs> 예. 예, 예. 아, 예, 예. 그거 보시면 자세하게 나와 있겠네요.
네. 네.
<laughs> 설명 자세하게 제가 해놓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예, 지금 보셨던 현장은 가평군 조종면 신하리에 있는 현장이고요. 현리 바로 옆에 있습니다. 현리 쪽까지만 오시면은 바로 1.6km니까 예, 쉽게 찾아오실 수 있고요. 자, 여기까지 찾아오셔서 전화 주시면은 예, 저희가 최대한 더 자세하게, 예, 친절하게 응대해 드릴 테니까 예, 많이 찾아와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땅집쏙쏙 예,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감사합니다. 너무 주먹을 불끈 쥐고.
<laughs> 다시 할까요?
<laughs> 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네, 저희도 가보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